네, 반갑습니다. 한미반도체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한미반도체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일단은 뭐 제가 예측해 드렸던 대로 한미반도체가 또 좋은 상승세를 이어주면서 또 가고 있죠. 결국에 여러분들 돌파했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 이게 뭐 파란색 음봉이어서 이제 매도할까? 이게 아니라요. 돌파했다라는 거의 의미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주님들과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또 대응을 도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지금 벌써 어때요? 각도를 세우면서 앞전에 있었던 매물들을 넘어가기 시작하죠. 그렇다는 건 본격적인 뭐다? 출발의 시그널이 왔다. 왜요? 이제 조만간 누구랑 또 계약을 합니까? 삼성전자와 이 HBM 계약을 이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한미반도체는 저는 26년도도 그렇고요, 27년도도 그렇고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기간에 올라갔다 죽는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27년도에는 HBM 뭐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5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TC 본도에 대한 이야기가 같이 또 빅다이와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도 어때요? 상승 추세가 많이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지금 현재 거래량을 보시면은 외인들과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또 들어오고 있는 추세 속에 있는데, 자, 볼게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이 한미반도체 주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선생님 외인들 나갑니다. 어떡해요? 막 걱정하셨죠. 자, 결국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결국 어떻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주가 신고가 돌파하자마자 외인들의 거래량이 미친 듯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상승 추세로 꺾어냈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물론 거래량이 터지고 이런 부분들도 보는 게 중요하지만 이 파동들 자체가 지금 각도가 또 어때요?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러면 한 번에 출렁이는 움직임을 분명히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은 올라갈 거라고 봐요. 지금은 한번 찔러줬다가 내려오면서 뭐 이런 식의 흐름을 만들다가 한번 한 17만 원까지는 털어줄 거라고 봐요. 자, 이때 털리시면 돼요? 안 된다라는 거야. 왜요? 여기 털어낸 이후에 뭐가 시작됩니까? 다시 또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를 그냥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님들 제가 말씀드린 게 맞죠. 자, 많은 유튜버들이 뭐라 그럽니까? 대차거래가 올라가면 주가 내려간다 하죠. 근데 제가 항상 반대로 얘기했잖아. 대차거래가 올라간다라는 거는 신고가 영역을 가기 위해서 세력들이 물량을 빌리고 있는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어떻게 해야 된다? 주가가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기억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서도 대차거래 올라간다 했을 때 다른 유튜버들 다 뭐라 그래요? 못 갑니다. 다 이런 소리 하고 있었어, 여러분들. 이거 한미반도체 제 거 영상 조회수 다 2, 3천 넘어갑니다. 참고로 진짜 많은 분들이 보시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구간도 어때? 저는 더 올라갈 거라고 봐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갈 거라고 보는데, 우리 주주님들이 또 막연하게 그럼 더 올라가면은 그냥 갖고 가야 돼? 이게 아니라 정확하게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나리오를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26년도에 대한 분기별 산업 보고서를 우리 주주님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또 혼자만 보고 넘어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간단한 부탁 하나만 드리자면 밑에 따봉 버튼 있죠. 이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보고 넘어가시라고 지금 구간에서 매도하면 안 된다라는 걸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1분기 때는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 거냐면 HBM4에 대한 양산이 시작되겠죠. 삼성까지 이 대기업이 또 고객사가 늘어나면서 SK 하이닉스까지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HBM4에 대한 공급 개시를 가져간다 했을 때 또 수조 원대에 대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 이 장비에 대한 발주가 또 수요를 집중을 받으면서 차세대 TC 본더에 대한 이야기가 매출 인식으로 손꼽히면서 나올 가능성이 또 매우 높겠죠. 자, 그리고 wide TC bonder에 대한 출시가 나온다라고 하면 지금 대면적으로도 HBM에 대한 적층에 대한 최적화가 만들어진다라는 거고, 특히 미국 법인에 대한 영업 확대로 인해서 이 마이크론향 장비의 공급이 또 논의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삼성전자의 신규 고객사 이 입장과 함께 신규 onboarding에 대한 레퍼런스가 확보가 되면서요, 2.5D big die에 대한 수주가 또 수주로 또 확대시키면서 수많은 돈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이 한미반도체는 27년도도 어때요? 하이브리드 bonder에 대한 개발에 양산을 가져가면서 이 capa 부분을 또 올릴 거라는 게 또 이들의 가장 큰 강점이죠. 자, 그러면 약간 정리를 좀 해드리자고 하면은 우리가 SK 하이닉스와 이 마이크론 HBM에 대한 특히 이 4와 4E에 대한 차세대 TC 본더에 대한 공급 파이프라인이 강화하면서요, 하이브리드 본딩이 27년도까지 이어질 거기 때문에 26년도는 당연히 올라갈 거고요. 27년도도 어때요? 당연히 올라갈 거야. 왜냐면 이 GPU랑 CPU 부분이 있죠. HBM이 없으면 어때요? 돌아갈 수가 없어요. 지금 엔비디아 쪽도 HBM이 없으면 어때요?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핵심 부품을 갖고 있는 게 어디다? 한미반도체다. 저는 지금 여지껏 여러분들 고생 많이 했잖아. 근데 여기서 이거 지금 본전 왔다고 신나서 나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야. 정말 중요한 얘기 해드리는 거예요. 두 명이 더 올라갈 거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셔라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까지는 제가 방향성만 좀 잡아드린 거예요. 실제 매매는 또 기준이 따로 정리를 하셔야 하는데, 자, 지금부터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지금 또 아직까지 올라가지 않은 이 로봇 관련주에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뭐 CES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데이터 AI 센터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이 AI주들은 절대 지금 구간에서 끝나지 않을 거란 말이야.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하신 이후에요, 꼭 한 번씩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좀 뽑아 드릴게요. 자, 지금 리스트 관련해서 뽑아 보자라고 하면은 가장 큰 게 이 완제품에 대한 플랫폼인데 지금 두산의 로보틱스에 대한 협동 로봇과 스맥에 대한 산업용 로봇으로 이 공작에 대한 기반을 만들어갈 거고요. 지금 핵심 부품에 대한 감속 제어 부분에 SPG와 SB테크 그리고 우림 TPS가 같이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뭐 PJ전자나 이런 종목들도 있지만 아진 에스텍에 대해서도 집중을 하시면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저는 일단은 유일로보틱스랑 그다음에 뭐 두산로보틱스, 레인로보틱스 다 주목해야 된다라고 봐요. 지금 물론 로보틱스주들이 바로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지금 구간 충분한 어때요? 매집이 되어 있는 상황 속에 있고요. 이 레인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1파동, 2파동, 아 죄송해요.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1파동, 2파동, 3파동이었기 때문에 한 번의 상승 추세를 가지고 온다 했을 때는 굉장히 또 빠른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개인분들이 뭐 현대무벡스나 아니면 만도 혹은 크게 크게 가는 애들 여기에만 집중이 되어 계시기 때문에 수급들이 아직은 적지만 3월달 들어서는 충분히 다시 한번 어떻다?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리고 지금 주목하셔야 되는 건 또 이 두산 로보틱스예요. 지금 두산 로보틱스도 어때요? 주가 쏠자리 다 만들어 놨어요. 지금 아래 구간에서부터 매집을 이어오면서 굉장히 큰 상승 추세에서 매집을 끝내놓은 상황 속에 있고, 지금 박스에 대한 단계를 보시더라도 1단계, 2단계에 대한 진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한 번 쏜다라고 하면은 이들도 전고점 그냥 넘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반드시 관심 종목에 추가하신 이후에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인들도 어때요? 비중이 갑작스럽게 로보틱스주로 몰리고 있어요. 지금 코스피 시장 자체도 굉장히 좋죠. 여러분들 잠깐 보고 갈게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코스피 코스닥을 보시면은 신고가 다시 한번 갱신을 했어요. 4600포인트를 돌파하면서 현재는 4550포인트에 와 있지만 굉장히 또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몇 포인트 넘어갑니까? 947포인트를 넘어가면서 지금 역사적 신고가에 대한 랠리를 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 레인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절대 지금 구간에서 끝나는 게 아니야. 지금 여지껏 매집을 했던 세력들이 들어 올렸고 새로운 관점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했죠. 자, 그러면 이걸 분봉상에서 좀 해석을 해보자라고 하면은 지금 앞전에 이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매물 소화를 했고요. 그대로 개인들에 대한 주가 이탈, 단타 치는 물량들을 이탈시켰다가 다시 한번 매집을 들어 올리면서 한 거야. 그리고 이 VI 라인 53만원대를 소화해 줬죠. 전에 오히려 지금 이 내려왔을 때가 매도를 고민하시는 게 아니라 매수를 고민하셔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우림 TPS.
요것, 근데 이거 좀 너무 많이 갔다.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더 가더라도 놓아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림 TPS도 제가 요 아래 구간에서부터 좀 봤던 종목이었는데 이미 좀 많은 상승을 가지고 왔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 여러분들 로보틱스 관련주 중에 지금 다른 거 막 올라가는 걸 매매하는 게 아니라요. 유일 로보틱스와 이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 로보틱스를 또 집중적으로 보시면서 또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좋은 종목들 생기면 지금처럼 공유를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꼭 구독과 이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